이오하! 안녕하세요. 약사언니 진입니다. 오늘 약사언니 주제는 바로바로 무좀약입니다. 무좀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. 무좀 왜 이렇게 치료가 안 되는 거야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, 혹은 무좀 그냥 평생 가져가는 거니까 크게 신경 안 쓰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. 오늘 모두 모두 주목해주세요. 오늘 약사언니 진이가 무좀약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무좀은 피부 사상균, 효모균 등 곰팡이균이 피부에 감염돼서 발생하는 질환입니다. 무좀을 치료하는 약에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. 먹는 약과 바르는 약이 있어요. 이 두 가지를 병용하시는 분도 계시고 한 가지 방법으로만 치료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. 먼저 경구약은요, 항진균제예요. 그러니까 곰팡이균을 죽이는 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이 약은 반드시 의사의 처방이 필요한 전문 의약품입니다. 먹는 약은 바르는 약에 비해서 치료 효과가 높아서 좀 무좀이 심한 경우에 사용하게 되는데, 그 복용 기간이 보통 3개월에서 6개월 이상 좀 긴 경우가 많고, 또 이 약이 약물 상호작용이 많아서 좀 기존에 드시는 약이 있다면 좀 주의가 필요합니다. 또 현재 처방되는 약들은 예전에 좀 심한 간독성을 일으켰던 약들이 개선된 약이긴 하지만 혹시라도 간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간질환이 있으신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이 약을 처방받으신 분들한테 꼭 약 복용 기간 동안에는 금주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바르는 약은 경구 치료를 요하지 않을 만큼 경증의 환자에서 먼저 사용하게 되는데요. 그 종류가 아주 아주 다양해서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. 발무좀에 사용하는 제품과 손발톱 무좀에 사용하는 제품을 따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발무좀에 사용하는 가장 대표적인 성분은 테르비나핀이라는 성분이에요. 별다른 증상이 없고 이 무좀균만 잡고 싶을 때 사용하는 라미실 크림, 무조날 크림과 같은 단일 성분 제제 크림이 있고요. 또 터비뉴 겔이라고 해서 겔 타입으로 돼서 좀 흡수가 빠르고 덜 끈적이는 이런 타입도 있습니다. 또 가려운 증상이 있으신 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멘솔 성분이 추가된 제품들도 있어요. 무조날 쿨, 티어실 쿨, 무조라실 쿨 이런 식으로 제품명 뒤에 쿨이 들어갔다 하는 제품들이 바로 멘솔 성분이 추가됐다라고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. 또 이번에는 각질이 많고 좀 두껍게 각화가 됐다 하시는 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PM 트리플 크림 제품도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우레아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좀 각질을 용해하는 데 도움을 주는 성분입니다. 그리고 이런 게 다 싫다, 나는 뿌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스프레이 타입도 있습니다.
그런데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이런 크림, 그 다음에 겔, 스프레이는 하루에 한두 번 정도 매일매일 사용해야 하는 제품인데요. 땡땡땡 원스라고 해서 한 번 사용으로 2주 정도의 효과를 보실 수 있는 제품들도 있어요. 대신 이 제품들은 사용법이 아주 아주 중요한데요. 한쪽 발에만 무좀이 있어도 양쪽 발에 모두 사용을 하셔야 하고, 양말처럼 발바닥으로부터 한 1.5cm 정도 두껍게 발라주신 후에 무려 24시간 동안 씻으시면 안 된다는 아주 중요한 사용법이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손발톱 무좀약을 살펴보도록 할게요. 이 손발톱은 피부보다 표면이 두껍기 때문에 손발톱 전용으로 나오는 그 매니큐어 형식의 네일라카 제품을 사용하셔야 합니다. 근데 이 제품들은 좀 제품마다 장단점이 극명하기 때문에 특징들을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먼저 로세릴 네일라카 그리고 로프록스 네일라카, 이 두 제품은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, 그러니까 매일 바르지 않아도 돼서 편리한 대신에 사용하시기 전에 이 손발톱을 사포로 갈아주셔야 돼요. 왜냐면 이게 좀 비교적 예전에 나온 제품들이어서 이게 깊숙한 곳까지 잘 전달되지 않아서인데요. 대신에 이 두 제품은 약국에서도 바로 구매가 가능하지만 병원 처방이 있으면 급여 처리가 돼서 조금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발톱을 갈고 또 알코올 스왑으로 닦아내고 이런 과정들이 너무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로프록스와 같은 시클로피록스의 성분인데 이 침투력을 좀 더 좋게 개선을 해서 갈지 않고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 있습니다. 바로 풀케어, 무조날 S, 이지케어 이런 제품들이 있는데요. 이 제품들은 약국에서 바로 구매가 가능한데 요거는 보험 처리가 되지는 않고 좀 매일 발라야 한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매일 바르는 약 중에서 유일하게 처방이 필요한 전문의약품이 있습니다. 바로 에피나코나졸 성분의 주블리아라는 약인데요. 이 약이 가장 최근에 나온 신약이에요. 그래서 바르는 약 중에서는 가장 효과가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아서 좀 다른 약들에 비해서 가격대가 있다는 점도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약사언니 지니가 무좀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 무좀은 좀 가볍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대로 치료를 하지 않으면 다른 곳으로 침투하거나 아니면 전염이 될 수도 있어서 꼭 반드시 치료가 필요합니다. 그리고 한번 치료할 때 제대로 박멸하지 않으면 또 재발의 위험도 많기 때문에 좀 한번 치료를 받으실 때 좀 끈기를 가지고 꾸준히 치료를 하시는 게 좋은데요. 특히 손발톱 같은 경우에는 이 자라나는 기간이 있어요. 손톱의 경우에는 6개월, 발톱의 경우에는 9개월에서 12개월이 걸리니까 그 기간까지는 좀 끈기를 가지고 치료하시면 좋겠습니다.
마지막으로 이 민간요법, 식초에 발 담그시는 분들 이거 괜찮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정말 많은데요. 이게 식초에 발을 담그면 일시적으로 각질이 용해되는 것처럼 보여서 호전이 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이게 곰팡이균을 죽이는 게 아니니까 근본적인 치료가 아니거든요. 오히려 세균의 감염의 위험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곰팡이도 치료해야 되고 세균도 치료해야 되고 이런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식초에 발 절대 담그지 마시고 좀 올바로 제대로 된 치료를 통해서 무좀 완벽하게 치료하시길 바랄게요. 그럼 오늘 약사언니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